죄악의 전쟁 소설, 난 임페리우스 저 새낀 존나 싫어. 빛의 폭풍 소설, 난 임페리우스 저 새낀 존. 디아블로3.
또 만나면 살려두지 않겠다.
신경 쓸 것 없다.
난 임페리우스 저 새낀 존나 싫어.
뭐지?
아니 대체 내가 왜 싫은데? 내가 싫은 이유 500가지 말해봐.
좆같이 못생겨서 싫고, 헤어스타일 좆같아서 싫고, 입냄새 나서 싫고, 존재 자체가 싫고, 띠띠하게 생겨서 싫고, 멍청해서 싫고, 똥냄새 나서 싫고, 그냥 싫고, 존나 싫고, 태어나서 싫고, 태어나기 전부터 싫고, 존재 자체가 싫고.
야, 이 개같은.
뭐야 이건?
자, 일단 지난 시간까지 우리는 이 희망의 대천사 아우리엘이 그동안 겉으로만 보여줬던 아주 선한 설정상 모습에 대해서만 집중해 봤는데요. 하지만 이번 시간에는 그러한 아우리엘의 이면에 감춰져 있었던 추악한 민낯을 한번 파헤쳐 보려고 하는데, 바로 그녀는 Diablo 세계관 최강의 말빨러이자 최고의 정치 선동꾼이었다는 사실입니다.
뭐지?
심지어 그녀는 집단 내 따돌림을 조장하고 이를 동조하도록 착한 동료들을 끌어들이기까지 하는 차마 입에 담을 수조차 없는 악랄한 면모까지 보여주는데, 그 와중에 그렇게 했던 그 모든 행위들이 실은 자기의 사리사욕을 위해 같은 편을 팔아먹으려고 했던 게 아니었나 하는 의혹까지 있었으니, 진짜 현실 같았으면 거의 사회에서 매장되고도 남을 만한 개쓰레, 거의 뭐 이 정도면 사실 이 시리즈의 진정한 흑막이 아닐까 싶은데, 대체 이게 무슨 말인지를 제대로 알기 위해서는 그녀가 작중에서 보여줬던 악랄한 행보들을 차근차근 따라갈 필요가 있습니다.
어?
자, 그녀가 Diablo 시리즈에서 가장 먼저 모습을 드러낸 역사적 사건은 바로 디아블로3 시점으로부터 약 3000년 전에 벌어졌던 죄악의 전쟁 사건을 꼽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정확히는 죄악의 전쟁 결말부에서 다섯 대천사가 성역과 인간들의 존속을 놓고 투표를 벌이고 있던 바로 그 장면이었습니다. 그때 당시 다섯 대천사는 자연적으로는 절대 있어선 안 될 인간과 성역의 발견으로 인해 상당히 혼란스러운 상태였는데, 특히 임페리우스가 거의 뭐 발작을 합니다. 그냥 안절부절 정신을 못 차려요. 근데 솔직히 임페리우스의 심정도 이해는 가는 게, 사실 입장 바꿔 생각해보면 예를 들어 우리가 이렇게 지구에서 평화롭게 잘 살고 있었는데 어떤 한 과학자가 유전자 조작에 성공해서 어떤 새로운 종족을 개발하게 된 겁니다. 그런데 그 종족이 너무나 뛰어나서 이제 그것들이 우리 인간들을 초월할 정도의 능력을 가지게 된 거예요. 자, 그런데 그 과학자의 아내가 또 야망이 엄청나. 그래서 그것들을 이용해서 화성에 새로운 국가를 몰래 건설하려 했던 거예요.
자, 그런데 어찌저찌 그게 또 성공했는데 한참 시간이 흐르는 동안 그 사실이 세간에는 전혀 알려지지 않고 있었던 겁니다. 자, 그리고 그렇게 어느덧 그들의 문명과 군사력이 우리 지구의 문명보다 더 큰 잠재력을 발휘하고 있던 찰나, 마침내 그 이종족 국가를 우리 인간들이 발견하게 된 게 딱 저 상황인 거예요. 진짜 현실 같았으면 개 난리 나는 거죠. 솔직히 이런 뉴스 나오면 그냥 군대 파견해서 조져야 된다 뭐 이런 의견이 상당히 많이 나올 겁니다. 솔직히 무섭기도 할 거고요. 그러니까 진짜 임페리우스의 반응은 어쩌면 지극히 당연하고 본능적인 반응이었다는 것이죠. 자, 그런데 그런 와중에 우리 선동의 대천사 아우리엘은 뭐 원래 성격이 희망적이어서 그랬던 건지 아니면 그냥 임페리우스가 싫어서 그랬던 건지 그러한 임페리우스의 말에 하나하나 딴지를 걸고 오지게 꼽을 줍니다.
도대체 왜 그래?
그리고는 그저 인간들의 숨겨진 가능성에 대해서만 예찬하며 그 모든 것을 평화라는 말로 그럴듯하게 포장하고 있었는데, 자, 그러다가 1대1로 결판이 안 나니까 자기 주특기인 말빨로 서서히 하나둘씩 선동을 하기 시작해요.
에?
자, 일단 가장 먼저 말티엘에게 시전합니다. 하지만 우리 지혜로운 대현자 말티엘 선생께서는 아주 깔끔하게 입구컷을 시켜버리죠. 그냥 기권해버려요. 자, 그래서 곧이어 그녀는 예나 지금이나 가장 만만한 우리 순둥이 이테리엘을 붙잡고 똑같이 물어보는데 거의 뭐 상황이 흔한 일진녀가 찐따 하나 붙잡고 답정너 하는 식이에요. 그러니까 당연히 우리 착해 빠진 이테리엘이 뭐 별 수 있겠습니까? 응, 그런가? 이럴 수밖에요. 자, 그 바람에 분위기 타서 우리 정의의 화신 티리엘 형님도 원래는 지극히 이성적인 판단과 함께 임페리우스의 편에 섰다가 결국은 여론에 못 이겨 그 둘의 의견에 동조하게 되는데, 자, 여기서 우리가 주목할 부분은 바로 이 죄악의 전쟁의 결과로 이루어졌던 그 모든 투표와 의사결정 과정들이 실은 결국 다 이 아우리엘이 의도한 대로 흘러갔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보통 주류 Diablo 스토리에서는 이 성역과 인간들의 운명을 결정지은 게 티리엘의 최종 결정 덕분이었다며 아주 결과론적인 측면에서 오직 티리엘에게만 집중을 하고 있는데, 사실 티리엘이 그런 생각을 하기 이전부터 가장 먼저 인류의 존속을 지지해왔던 건 다름 아닌 이 아우리엘이었습니다. 오히려 티리엘의 디폴트 값은 확실히 현명한 천사들의 재판장답게 인간들을 보자마자 딱 봐도 이건 답이 없겠다 싶어서 임페리우스와 마찬가지로 이것들을 다 말살시키자는 입장이었죠.
에?
자, 그런데 대체 그녀는 왜 그렇게 인류의 존속에 집착했던 것일까요? 진짜 앞서 설명드렸다시피 사실 상식적이고 당연한 반응은 어쩌면 임페리우스 같은 반응이었을 텐데 말이죠. 뭐 물론 앞서 1편에서 살펴봤다시피 그녀는 모든 만물에게서 희망을 볼 수 있는 존재였기 때문에 인간은 물론 악마들에게서조차 희망을 볼 수 있는 존재이긴 그렇습니다. 이 아우리엘은 기본 속성 자체가 모든 만물을 포용하고 인정하는 존재, 곧 천사와 악마의 자손인 인간들은 물론 악마조차 포용할 수 있는 존재였습니다.
즉 그녀가 사전에 악마와 거래를 했다고 해도 전혀 이상할 게 없었다는 것이죠. 게다가 하필 때마침 죄악의 전쟁 결말부에 인류의 어머니 릴리트의 아버지이자 아우리엘에게 흑심을 품고 있는 것으로도 잘 알려져 있는 악마들의 수장 메피스토가 굳이 등장했던 것은 단순히 우연의 일치였을까요? 뭐 물론 죄악의 전쟁 당시에 Diablo는 거울에 비친 자기 모습을 보고 멘탈이 터져 있는 상태였고, 바알은 뭐 워낙 멍청해서 데려와도 의미도 없는 데다가 나머지는 짬이 안 돼서 못 왔다곤 하지만 하필 이 자리에 굳이 메피스토가 와서 협상을 체결했던 것은 어떤 이유에서였을까요?
어? 뭔 소리지?
자, 일단 악마들의 수장 메피스토가 아우리엘에게 흑심을 품고 있다는 설정은 과거 7대 악마 특집 제1편 메피스토 편에서도 한번 다룬 적이 있는 내용입니다. 뭐 간단하게 다시 한번 설명드리자면 이 Diablo 시리즈뿐만 아니라 BLIZZARD 프랜차이즈 곳곳에서 메피스토가 아우리엘에게만 유독 특별한 행동을 취한다는 단서가 많이 포착된다는 것인데, 자 그래서 그냥 요점을 말씀드리자면 바로 이 아우리엘과 메피스토 사이에는 어떤 특별한 커넥션이 존재했던 것이 아닐까 하는 의혹입니다. 일단 방금 설명드린 부분도 그렇고 지금 살펴보고 있는 죄악의 전쟁 상황 때도 메피스토는 굳이 등장과 함께 아우리엘에게 윙크를 날렸다는 의미심장한 묘사가 책 속에 기록되어 있는데, 그리곤 곧이어 메피스토는 천사들에게 한 가지 협상을 제안해요. 그것이 바로 성역 불가침 조약이었습니다. 곧 드높은 천상과 불타는 지옥은 그 어느 쪽도 인간 세상에 더 이상 관여해서는 안 된다는 고대 법률이 바로 이때 메피스토의 제안에 의해 만들어졌던 것이었죠. 자, 그런데 타이밍이 아주 절묘하지 않습니까? 천사들이 아우리엘의 의견에 따라 성역과 인간들을 보존하기로 결정하자마자 곧이어 등장한 메피스토의 제안에 따라 성역과 인간 세상에 절대 관여해서는 안 된다는 보호 법률을 만들었다? 마치 꼭 그 둘이 합을 맞춘 듯이 인간들을 지키기 위해 움직이는 모양새인데, 자 그런데 그렇게 해서 결국 벌어진 일들이 무엇이었을까요? 바로 천사들이 고지식하게 그 법률을 곧이곧대로 지키고 있는 동안 악마들은 몰래 인간 세상에 접근해서 인간들을 타락시켜 마침내 대악마 삼형제가 성역에 강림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뭐 뒤늦게서야 티리엘이라도 그 사실을 알아차리고 호라드림을 창설해 사태를 수습하긴 했지만 이미 분쟁의 균형은 악마들 쪽으로 서서히 기울기 시작한 상태였죠. 즉 메피스토는 애초에 천사들의 고지식함을 이용해서 그러한 제안을 제시했고 결국 모든 건 그의 계획대로 흘러갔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 계획에 있어 가장 중요한 요소였던 인간들을 보존하는데 가장 열렬한 지지를 보냈던 건 다름 아닌 이 아우리엘이었죠. 뭐 물론 이건 어디까지나 제가 단순히 상황적, 맥락적 근거로 추론한 뇌피셜일 뿐입니다. 하지만 그동안 타락을 밥 먹듯이 해왔던 게 이 Diablo 시리즈였고 디아블로3 이후론 천사 역시 운명을 벗어나 타락할 수 있다는 설정이 공식적으로 추가된 만큼 이 아우리엘 역시 타락의 여지는 이미 차고도 넘친다는 것이죠. 아니 어쩌면 이미 타락한 상태였지만 그동안 그 추악한 모습을 숨기고 있었던 것일지도 모르고요.
본래 희망과 절망은 아주 한 끗 차이일 뿐이니까요. 아니 그러지 않고서야 이런 인성이 나올 수가 없는. 게다가 사실 그런 비밀 친구 관계가 없었다 하더라도 이 아우리엘의 판단과 선택은 상당히 감성에 치우친 선택이었으며 결론적으로 천상의 입장에서는 돌이킬 수 없는 치명적인 피해를 입게 된 실책이었기 때문에 그녀는 결코 이러한 비판을 피해갈 수는 없을 것입니다. 자, 여하튼 이렇게 희망의 밝은 면 뒤에 감춰져 있었던 그녀의 어두운 의혹들에 대해 한번 정리해봤는데요. 근데 솔직히 사실 이거랑은 별개로 임페리우스는 그냥 싫어하는 것 같아요.
그냥 싫고 ㅈ나 싫고
여긴 네팔렘이 올 곳이 아니다. 또 만나면 살려두지 않겠다.
신경 쓸 것 없다.
어차피 저 새낀 족밥이니까.
뭐지?
자, 보셨죠? 그냥 개무시해버립니다. 그런데 이뿐만 아니라 디아블로3 오리지널 바로 다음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 빛의 폭풍 소설에서도 이 둘의 신경전, 아니 임페리우스에 대한 아우리엘의 일방적 갈굼은 여기에서도 계속되는데, 심지어 여기선 임페리우스의 부관 벨제엘까지 천사들 앞에서 꼽을 주는 걸 보면 그냥 얘는 임페리우스와 관련된 모든 게 싫은 것 같아요. 아니 근데 분명 세상 모든 만물에게서 희망을 본다고 하잖아.
그냥 싫고 ㅈ나 싫고.
뭐 여하튼 그녀는 이 빛의 폭풍 소설의 이야기 속에서도 자기 마음대로 하고 싶어서 불쌍한 이테리엘을 선동하고 마침내 당시 천상에 남겨져 있었던 검은 영혼석을 티리엘에게 넘겨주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하게 되는데, 이게 또 참 어이가 없는 게 소설 초반부에는 자기 판단에 따라 티리엘의 의견이 말도 안 되는 의견이라며 막 꼬불 주다가 후반부에는 또 마음이 바뀌어가지고 막 그렇게 태세 전환해서 티리엘 편을 들어준 거예요.
아니 그 자식은
자, 그리고 또 결국 그 사이에서 임페리우스만 나쁜 새끼 되고 이 이야기는 끝이 나게 되는데 얘도 참 한결같죠.
정말 도대체 왜 그래?
자, 그리고 그렇게 이 사건의 결과도 어떻게 됐을까요? 바로 말티엘이 영혼 거두기를 시작하는데 가장 결정적인 빌미를 제공하는 사건이 되어버렸습니다. 와, 근데 진짜 이렇게 보니까 결국 다 이 아우리엘이 의도한 대로 했더니 세상 다 해버리고 그냥 바른 말 했던 사람만 나쁜 처럼 되어버렸던 거네요. 진짜 임페리우스는 그저 다 맞는 말만 했던 거였는데 말이죠. 자, 그래서 제가 봐선 아마 말티엘이 앙기리스 의회를 떠난 것도 다 인정 받아주는 게 벅차서. 자, 그런데 이런 민낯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사실 아우리엘은 설정상에서나 실제 유저들에게나 상당히 인기가 많은 캐릭터입니다. 뭐 그 이유라면 이쁘기 때문이죠.
어?
그녀는 대천사들 중 유일한 홍일점이기 때문인데, 뭐 제 채널의 시청자 비율 마냥 이 디아블로 시리즈 유저의 약 99%도 다 남성들이기 때문에 이는 어쩌면 당연한 결과였죠. 그리고 사실 반대편인 악마 측에서도 게임상 비중에 비해선 유독 안다리엘의 인기가 상당히 높은 편인데, 그건 역시 뭐 대충 이러한 맥락 때문이었고요.
뭐였지?
자, 하지만 특히 이 아우리엘은 실제 설정상에서도 정말 아름다운 자태를 자랑하기로 소문난 존재입니다. 가장 대표적인 일화로 디아블로3 제3막에서 건달 추종자 린던과 함께 동행하고 있을 때 이 아우리엘과 마주치면 린던이 이 아우리엘을 두고
내가 본 여인 중에서 가장 눈부신 분이로군.
말씀마저 감미롭소.
이라는 언급을 한 적이 있는데, 뭐 물론 사실 천사의 얼굴은 단순히 에너지에 불과하기 때문에 여기서 말하는 린던의 언급은 그저 아우리엘에게 잘 보이고 싶어서 하는 작업용 멘트 정도라고도 볼 수 있겠지만, 그가 그럴 수 있었던 건 그만큼 이 아우리엘이 얼굴 외적으로도 충분히 매력적인 자태를 뽐내고 있었기 때문이지 않았을까 싶어요. 또한 디아블로4 공식 아트 북에 따르면 BLIZZARD의 디자인팀 역시 이 아우리엘의 디자인은 유독 좀 특별하게 다른 천사들과는 구별하기 위해 신경을 많이 썼다고 하는데, 그만큼 이 아우리엘은 게임 속 인물들이나 유저들에게 뿐만 아니라 개발자들에게 있어서도 크게 사랑받고 있는 캐릭터였다는 것입니다. 괜히 세계관 최강자급의 스펙을 지닌 이테리엘이 얘 앞에서 굽신거리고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 인생은 외모빨이란 거죠.
뭔 소리지?
자, 이렇게 이번 시간에는 Diablo 세계관 속의 말썽꾸러기 다섯 존재 중 하나인 희망의 대천사 아우리엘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그럼 전 다음 영상에서 또 다른 진짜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아우리엘과 함께 희망찬 하루 보내세요. 뀨.
그냥 싫고 ㅈ나 싫고.